고순이 안녕. 할아버지 오늘 저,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아버지. 여기를 봐야지. 음, 음. 할아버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절, 절하는 거네. 응? <laughs> 예, 이쁘다. 응. 우리 고순이가 할아버지한테 절하고 있어. 할아버지 이천이십사 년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힘내셔서 얼른 태어나셔가지고 집에 오셔서 우리 고순이 이쁘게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고, 음, 힘을 주세요. 저한테도. 음, 저는 할아버지 팬입니다. 우리 할아버지 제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시고 계시죠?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가 저한테는 최고예요. 음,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좋은 분, 고순이가 최고로 좋아하는 우리 할아버지 얼른 오셨으면 좋겠어요. 음, 얼른 얼른 오셔가지고 빨리 건강 찾으셔서 제발 빨리 일어나셔갖고 오세요. 우리 할아버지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할아버지 올해는 용띠해요. 할아버지 해야. 그러니까 할아버지 올해 꼭 건강 찾으셔서 얼른 오세요. 고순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우리 고순이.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버지 이따가 가서 뵙겠습니다. 우리 고순이랑 같이 지금 아버지한테 인사하고 있어요. 안녕, 고순아. 아이고, 이쁜 고순이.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 <laughs> 좋아, 좋아. 음, 눈이 땡그래. 음, 누가 보면 부엉인 줄 안다, 너. 음? 그래. 이야, 이쁘게 생겼구나, 우리 고순이가. 음. 이야, 고순이 잘생겼다. 음. 자, 할아버지 어서 오세요. 올해 새해 인사 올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아버지. 고순이 올림.